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좋았어. 사령관님,
예, 대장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어와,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끝. 명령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예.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연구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예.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뭐랄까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라저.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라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완료.
대기
흔들릴 테니
준비
중.
꽉 잡으세요.
끝났습니다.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갑니다.
Supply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부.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마누라 본부.
예.
보고드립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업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통신 개시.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라저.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시스템 작동 중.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아군이
대기 중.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거긴 못 치겠는데요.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문제 없습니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그렇게 하죠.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무선 교신기
준비
있습니다.
가동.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설정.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완료. 치겠는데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예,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못 치겠는데요.
목표 확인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통신 개시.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설정.
미네랄이 가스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마누라 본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어와, 바탕뼈!
작업 끝.
네, 갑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예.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예. 예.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베스핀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골리앗 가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작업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말씀하시죠,
베스핀 미네랄이
있습니다.
대장님.
골리앗 가도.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신 완료.
작업 끝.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주 잘 들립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기지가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시스템 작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좋아, 다 덤벼!
통신
기지가
바로
개시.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예,
미네랄이
마누라 본부.
대장님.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겠는데요.
통신 개시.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거긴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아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이동.
에스씨비
기지가 공격받고
통신 개시.
준비 완료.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작업 끝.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통신 개시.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부속 건물 완성.
확인했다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마누라 본부.
작업 끝.
통신 개시. 통신 개시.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Supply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Depot가 부족합니다.
완료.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시스템 작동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Supply
골리앗 가동.
끝났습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마누라 본부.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동.
기꺼이.
통신 개시.
목표 설정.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목표
마누라 본부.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치는 목표 설정.
확인했다 본부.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아군이
기꺼이.
교신기 가동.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전진 앞으로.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목표
수신 완료.
있습니다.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무선 교신기 가도.
뭔가 있어요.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